봅시다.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정수라고 하는 걸 배우게 되는데, 이 정수라고 얘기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배웠던 숫자들 있죠? 그 숫자들의 그 개념에서 약간 확장시키는 거예요. 그럼 지금까지 배운 숫자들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은 자연수라고 하는 걸 배웠고, 분수라고 얘기하는 걸 배웠고, 그 다음에 소수라고 얘기하는 걸 배웠어. 어, 요런 것들에 대한 숫자들을 배웠는데, 전부 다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요 숫자들에 대해서 보게 되면 앞에 아무것도 기호가 쓰여져 있지 않은 어, 더하기라고 하는 것이 생략되어 있는 양에 대한 수를 배웠단 말이야. 근데 이제 오늘은 추가가 됩니다. 뭘 배우냐면, 이제 뭘 배우냐면 음의 정수라고 하는 걸 배우는데, 숫자 앞에 어, 기호가 어, 음수, 빼기라는 기호가 붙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음의 정수가 어떤 개념인지를 살펴보게 됩니다. 사실 요 안에는 영도 포함됩니다. 그러면 정수의 개념을 한번 보게 되면, 정수의 개념. 정수라고 얘기하는 건 세 종류로 구분이 돼요. 양의 정수와 영과 음의 정수로 구분이 되는데, 양의 정수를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양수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음, 음의 정수를 음수라고 얘기하는데, 정확하게 하면 양수라는 말은 영보다 큰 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얘보다는 큰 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큰 수. 큰 수를 얘기해서 영보다는 큰 수를 얘기해서 그 앞에 더하기 기호가 생략되어 있는 상태. 더하기 일, 뭐 더하기 이 이런 것들, 더하기 영 점 일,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더하기를 생략해 놓고 문제를 푸, 그, 푼 상태를 우리가 양의, 양수라고 얘기를 하고, 음의 정수라고 얘기하는 것은 영보다 작은 수야. 작은 수인데, 선생님이 지금 얘기했어요. 요거는 양수야. 그냥 양수. 영보다 큰 수를 의미하는 거야. 그런데 요거는 뭐야? 그러면 양의 정수라는 개념으로 표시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영보다 작은 수는 뭐야? 음수라고 얘기를 하고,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일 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정수로 표시되는 거 있지? 여기 숫자가 정수로 표시되는 걸 야, 음의 정수라고 얘기하고, 마이너스 영 점 일 이렇게 되는 것들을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숫자라고 얘기해서 이건 음수라고 하는 개념을 살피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살피고 싶은 건 음의 정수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에 대한 모습을 살펴낼 수 있어야 돼. 요것이 정수의 분류입니다. 정수의 분류. 그런데 일반적으로 양의 정수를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사용했던 자연수라고 또 다른 이름으로 지어놓는 경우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약속이니까 반드시 기억해야 돼. 그리고 정, 음, 정수 파트를 다 배우고 나면 이제 수직선에다가 표시를 해야 되는데, 방금 전에 사실 해줬단 말이야. 영을 기점으로 해서 약속된 거야. 얘들아, 숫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있잖아, 그지? 그러다 보니까 일, 여기 이, 여기 삼. 사실은 여기 더하기라고 하는 것이 항상 생략, 플러스라고 하는 거 생략되어 있는 상태. 그럼 이쪽으로 가는 거, 음의 정수는 약속했어요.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표시할 때 여기는 마이너스 일, 여기는 마이너스 이, 여기는 마이너스 삼 이라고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저 영을 기점으로 해서 숫자가 일, 이, 삼, 숫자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커져가고 작아져 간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양수 쪽으로는 숫자가 커져가면, 얘들아 숫자가 커져가면 정말 말 그대로 숫자가 커져가는 거야. 음수 쪽으로 되면 숫자가 숫자 자체는 커져가지만 앞에 마이너스 부호가 붙어 있잖아. 그래서 숫자는 점점 점점 어떻게 되는 거야? 작아져 가고 있다 라고 하는 약속된 거니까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거 외우는 게 아니야. 알았지? <coughs> 마이너스 붙어, 부호가 붙으면 어떻게 된다고? 숫자가 점점 커져갈수록, 숫자가 커져갈수록 마이너스가 붙어 부호가 있으면 작아지고 있다라는 개념이 들어가야 돼. 그 다음에 배우는 것이 뭐냐면 절대값이라고 얘기하는 걸 배우게 되는데, 절대값이지. 대값, <laughs> 절대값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수직선에서 표시했을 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원점에서부터의, 원점에서의 거리를 의미한다. 근데 거리라고 얘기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항상 거리는 음수가 될 수 없단 말이야. 마이너스가 붙을 수 없단 말이야. 그래서 양수라고 하는 개념을 찾았다, 찾았다 보니까 이렇게 표시해야 돼. 봐봐. 여기가 영인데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야. 여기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야. 그러니까 영을 기점으로 해서 접으면 숫자는 똑같아. 부호만 다른 거야. 알았지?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 얼마니? 이요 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 얼마니? 두 칸 떨어졌으니까 이잖아. 그런데 실제로는 숫자를 봤을 땐 마이너스 이니까 이렇게 마이너스를 적고 여기 플러스 적는단 말이야. 근데 거리가 양수라고 얘기하니까 기호상으로 이렇게 막대기를 두 개를 세우는 것을 절대값이라고 얘기하는데, 절대값 마이너스 이와 절대값 이는요 원점에서부터의 거리이기 때문에 그냥 이라고 표시한단 말이야. 이라고. 이라고 표시하는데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얘들아 부호를 버려라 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선생님은 이렇게 해주려고, 얘들아 마이너스 이 절대값 마이너스 이라고 읽으면, 절대값 마이너스 이라고 읽으면 원점에서부터의 거리가 이자, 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잖아. 어 그럼 양수인데 라고 얘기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요 기호의 의미는 양수로 만들어줘야. 그래서 요게 촥 버려질 때, 날아갈 때 양수로 만들어줘 라고 얘기했을 때 요게 이라고 얘기하지 말고 이렇게 하자. 그냥 마이너스 이가 탁 나갔어. 그냥 버려졌으니까 날아가면서 날아가면서 버려졌는데 음수잖아. 그럼 양수로 만들어줘 라고 얘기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그 앞에다가 나중에 이제 좀, 좀 이따 우리가 뒤에 가면 또 배워. 마이너스를 붙여서 이다 라고 하는 형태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얘는 어차피 플러스니까 뭐야? 그냥 플러스 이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우선은 기본적으로 부호를 떼어낸다 라고 하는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표시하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절대값이 A라고 얘기하고 절대값 A라고 얘기하게 되면 이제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야. 봐봐. 그럼 절대값 A, 선생님 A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면 틀린단 말이야. 왜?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모르고 있기 때문인데, 만약에 얘가 양수라면 지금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풀, 문제를 풀게 되면 답이 나와. 절대값 A라고 얘기했을 때 만약에 A가 양수였다면, 영보다 크거나 같은 수였다면 그냥 A야. 왜? 그냥 나갔잖아. 그지? 맞아? 그런데 얘가 음수라면 어떻게 해야 돼? 나갈 때 양수로 만들어줘야 돼. A가 툭 나가면 얘 음수잖아, 지금 현재. 그러니까 저기 양수로 만들어주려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서 여러분들이 플러스로 만들어준다라는 개념을 여기서 확인을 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대소관계라고 얘기하는 파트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대소관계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냥 너무나 쉬워, 사실은. 뭐냐면 이런 말이야. 영보다는 크잖아, 양수가. 그지? 양수가 더 훨씬 크잖아. 음수보다는 어때? 영이 크지? 그런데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얘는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얘는 커가면 커갈수록 숫자의 자체는 커진단 말이야, 숫자는. 하지만 여긴 마이너스 부호가 붙어 있으니까 숫자가 커져가면 커져갈수록 마이너스 부호가, 부호가 붙어 있으면 숫자가 커져가면 커져갈수록 작아지는 거고, 이쪽은 커가면 커갈수록 그냥 커져간다라는 개념으로 표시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부등호의 사용은 어렸을 때 다 배웠는데, 얘들아 초과 그럼 어떻게 돼? 초과 그러면 어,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되지. 이상 그러면 크거나 같습니다. 미만 그러면 작거나 같다가 아니라 작다지. 그 다음에 이하 그러면 작거나 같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건 약속된 원칙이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인데, 여러분들이 정수에 대한 개념이 여기까지인데, 문제를 이제 풀다가 보면 되게 개념적인 거야. 약속된 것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약속된 어떤 그 원리, 약속된 정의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가도록 해봅시다. 잠시 후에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